분들이 워낙 아 우리 모던오페라 시인들을 사랑해주셨고 아 그래서 오늘 또 오늘 이런 자리가 마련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듭니다아 오늘 행사 시작과 동시에저 뒷자리에서도 어, 미리 그 예약 판매하는 자리도 사람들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계셨거든요. 아마 그분들이 오늘또 여기 함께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드는데 잠시 후에 진행되는 PT와 아 저런 대모 영상을 통해서 그 모던오페라의 그 매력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바로 미국에서 지져오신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아, 오늘 겨울에 최대 기대적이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도 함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만나보시전에 간단하게 영상 먼저 보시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At The symbols you have always looked to for strength are smoldering in Rome. This is what your greed has brought you. Hunting off is like hunting a shadow. We need a shadow of our own. The life you knew before is gone. But today, we fight to bring it back. I'm Young I'm Robert Bowling, Creative Strategist on Modern Warfare 3 and Infinity War. I want to thank all of our Korean fans for coming out to the Xbox 360 Invitational to check out the game. I wish I could be there in person, but I know you guys are going to love it because of that epic cinematic single-player campaign, the addictive new Spec Ops survival co-op modes, and of course multiplayer. Can't wait to jump online, and I'll see you guys November 8, 2011. 안녕하세요, COD fan, 잘고운. I'm Glenn Schofield, studio head of Sledgehammer Games, Modern Warfare 3 game. Mani, get a leash and so 오태훈님 같은 경우는 하드웨 개발자로서 직접 참여하셔서 놀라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셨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발수 부탁드릴까요? <웃음> <웃음> 여러분 반갑습니다. 엑스박스 360 인피테셔널 2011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코르블 듀리 모델 오브 엘 3를 제작한 미국의 인피니티 워드에서 리드 아티스트로 근무하고 있는 한인 개발자 오태훈입니다. 또한 이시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분, 어, 분은 넥퓨전 파블리시에서 커머셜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는 마이클 바흐 씨도 오늘 같이 함께해서 여러분께 데모도 같이 시연하고 어, 프로브듀잉 모델 오브웨어 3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인피니티 워드라는 회사에서 유라에 근무하고 있는 한일 개발자로서 이렇게 큰 이벤트에 초대되어 여러분과 함께 할수 있는 것은 한국인으로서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이 시간을 너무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박수 칠 차례입니다. 프러브드리 모델 올페드리는전 세계적으로 열광적이고 이제 열흘 정도 뒤면 전 세계에 동시에 어, 출시하게 되는데요. 그 열기는 정말 뜨겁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느낄 수 있듯이 이 뜨거운 열기에 참여하기 위해서 미리 프리오드 하신 분도 계시고 게임을 미리 구경하러 오신 여러분들 이 너무너무 반갑고요. 이 뜨거운 열기를 제가 느낄 수 있고 신기하기도 발만 너무 차가운 것 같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얼음판 위에 있기 때문에 발만 이하게 차가운데 반면에 저는 이 뜨거운 열기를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코로딜의 모더러블 뜨리는 여러분의 기대 그 이상. 또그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도록 제작한 프로브들이 여덟번째 시리즈로서 어, 그 스페셜 싱글플레이 어, 역시 그 무대와 그 스토리를 더 넓혀서 글로벌적인 그런 어, 연출력과 스토리라인을 갖고 있고 또한 멀티플레이 역시 더 새로운 모드 그리고 더 재미있는 요소들을 추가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실망을 끼치지 않고 더 나아가 재미와 그 친구들한테 소개시켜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넘치게 해줄 겁니다. 지금 이 시간 어한 가지 싱크 플레이를 데모 시연할 텐데요. 우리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영국을 무대로한 마인드계 그 싱크 플레이를 지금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Burns, open the doors. Race break. The lorry is empty. What's the status on the rest of them? Bravo 60. Five seconds. <laughs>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마이크씨와 다시한번 우리 마이크씨한테 어, 다시 마이크 어, 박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같이 연출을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쉬울지도 모르니까 한번 정도만 죽어달라고 근데 이상하게 한네번 정도 죽은 그런 생각는데 어, 어, 이게 런던을 배경으로 한 어, 어떤 싱글푸의한 대목입니다. 오더럴 표현들이 역시, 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미국, 러시아, 영국, 독일, 파리스, 아프리카, 그 돌아다니면서 여러가지 스토리가 하나의 영화처럼 적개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 역시 플레이하면서, 야, 정말, 인피니티 워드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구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분명히 갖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어, 이번에 잠깐 소개시켜주고 싶은 부분은, 어, 여러분들 알고 있는 스펙업스, 명이서 플레이하는 스펙 없을 때 새로 추가된 서바이벌 모드입니다. 서바이벌 모드는 매번 새로운 그 적들이 우리 두 명한테 다가오면 그것을 물리치는 그런 경기인데요. 저와 어, 이기씨와 같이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고요 Υπάρχει μια σειρά από τα πράγματα που μπορούμε να κάνουμε για 빨간색 을 탕하면 되는 여기서 어, 매번 웨이브마다 어려움이, 퀴즈가 다른데 어, 현재 저의 회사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이 32레벨까지 통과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그 이상으로 스테이지 를 기록을 한다면 세계 기록표에 여러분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 제일 뒤에 한것 같습니다. 첫 번째 웨이브를 어, 해결했습니다. 어, 마이크 친구는 새로운 무기를 갖게 되었네요. 저 역시 새로운 무기를 구입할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어, 어, 권표시된 곳에 가서 무기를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돈이 충분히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만 또다르게 생긴 건축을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회사에서 맡고 있는 부분은 총을 만드는 부분입니다. 지난 4년 동안 저는 약 100개 정도의 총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소들돋이 시리즈를 만들면서 만든 대부분의 총은 바로 어, 제가 제작한 총이 총입니다. 여러분은 물론 저희들보다 더 잘하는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나중에 할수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앞으로 한20 웨이브 넘으면 저헤러서 나오고 하늘에서 하늘에서 해리포터가 떨어지고 너무 많은 스토리들이 진행되기 때문에 30 레벨까지 가는 것도 너무너무 힘듭니다. 개인적으로 저의 기록은 15번째까지입니다. 지금 마이크 씨가 클레이보를 그래서 주변 주변에 설치하 있습니다. 제가 마이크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작曲인 것 같아요. Let's stay around here. Let's s t 되면 친구들한테 도움을 정말 수이 받게 되는 편이 될텐어 그와 같이 동료들이 서로 협력을 해서 다쳐 있는 동료를 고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이번 내 웨이브들을 한번 어, 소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제가 쓰러지게 됐습니다. 제가 친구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아, thank you. t 그 Where are you? <목소리> Where are you? I'm down 같은, <목소리> okay. 이와 같이, 같이 스테고스는 매번마다 새로운 적들을 쏟아게 되는데 여러분은 보시는 것보다 상당히 힘듭니다. 여러분 친구들과 같이 할수 있고 모르는 다른 멀티플레이 유저들과 같이 할수 있는 스펙업스를 한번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 이 피니티 워드에서 8년 동안 총을 만들고 여러 가지 차량을 만들었습니다. 어, 유일한 한인 한국인으로서 개발을 하면서 신기하게도 제가 영어를 제일 못하는 그런, 그런 직원입니다. 하지만, 어, 부로 리드 아티스트로 있으면서, 어, 재밌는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인피니티 워드는 전 세계 다른 게임 회사들이 와서 그 분위기와 그 파이프라인과 어떻게 게임을 이렇게 잘 만들 수 있는지 와서 구경하고 싶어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게임 개발자들이 가장 일하고 싶어 하는 게임 회사의 1위로 뽑힌 적이 있습니다. 저 역시 그런 회사에서 일하는 것이 너무너무 어, 자랑스럽고 이렇게 큰 대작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한 번은 이런 적도 있었습니다. 게임이 발표가 되고 새로운 게임이 시작되고 나서 어, 게임을 시, 같이 새로운 유저들하고 플레이하게 됐습니다. 시작하고 나서 출시하고 나서 2주가 지나고 나서 제가 어, 플레이하게 되는데 우연찮게 한국인 클랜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2주 동안 열심히 플레이를 해가지고 남들보다 좀 승리, 승률이 리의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도 그 뒤가 합류해서 플레이하게 됐는데 게임을 만든 사람이라서 누구보다도 그 맵을 잘 알고 누구보다도 그 전략을 잘알기 때문에 우월하게 그 게임에서 1등을 하고 제일 많은 킬넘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떤 한국 분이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저는 이 게임을 2주 동안 실세없이 일한, 실세없이 어, 플레이 하면서 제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당신은 누구보다 더 잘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그때 말하기는 저는 이 게임을 2년 동안 플레이 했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 저는 인피니티 워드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인 개발자 오태훈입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인터넷에 등록이 돼서 하루에 몇십 명이 친구추가를 해야 되는 재밌는 일도 있었습니다. 제가, 어, 인피니티 워드에서 이렇게 한인 대표로 근무하면서 너무너무, 어, 이렇게 즐거운 일도 있고 또 회사 자체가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게임을 잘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재밌는 사람이 모여서 즐겁게 게임을 만들기 때문에 이와 같이 재밌는 요소가 넘치는 게임을 만들 수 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오페들이 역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과 곧 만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프리오더를 하시고 남들보다 더 먼저 이 자리에 와서 게임을 경험하고 싶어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반갑고 또한 한명한 한 명씩 다 만나 악수하고 인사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이어질 다른 이벤트, 어, 추첨이라든지 다른 어, 여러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과 더 인사하기를 원하고 어, 이상으로 어, 개발자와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마이클마빈이 좋은 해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오늘 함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뭐 하나 얻어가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 플레이어 한이후에 보도 저희가 스텝 스크롤이 올라가잖아요. 이제 오태훈 씨 이름 딱 올라오면 나저 사람 봤어. 아나저 사람 알아친구분들에게 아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오늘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이후에도 이두 분과의 만남좀 약간 아쉽게 끝났기 때문에 저희가 3시 10분에 이두 분과 질의응답 어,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경품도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조금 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3시 10분에 다시 이 무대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 전에요 이미 2시 30분부터는 격퇴신 이벤트가 이 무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바로 철권계 최고수죠. 3K 크래시의 영웅입니다. 바로 무릎이 이건 행사장을 방문을 해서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린다고 하니까요. 잠시 2시 30분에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사전접수 치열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 무릎이라는 선수가 아, 지금 유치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저 직접 경험해 볼수 있는 플레이경험수로는 그런 시간이니까요. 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